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부터 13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어느 날 이 지역의 치안을 책임지고 있는 로마 군대의 장교인 백부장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고 로마 군대는 국경 수비와 치안을 담당했습니다. 백부장은 약 100명의 병사를 지휘하는 로마 군대의 장교입니다. 백부장은 유대인들이 기피하는 이방인 출신입니다. 일반적으로 경건한 유대인은 이방인과 함께 자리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문화를 알면서도 백부장이 문화와 사회적 경계를 넘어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것은 그만큼 절박한 사정이 있고 예수님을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주님, 내 하인이 중풍으로 드러누워 끔찍하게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님께 사정사정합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 조금도 망설임 없이 내가 직접 가서 그를 고쳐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백부장은 대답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저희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만으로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 윗사람 아래에 있는 사람이고 제 아래에도 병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병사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병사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유대인이 이방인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당시 정서를 고려해 백부장은 예수님이 이방인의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 마음을 씁니다. 예수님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만 하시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직 말씀으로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주님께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님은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가운데 아무한테서 이처럼 대단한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 우리 성경에는 진실로라고 번역했는데요. 헬라어 성경에는 예수님이 백부장의 말을 듣고서 아멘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아멘을 끌어낸 사람, 믿음의 본보기가 된 사람은 이방인 출신 백부장입니다. 성경을 많이 알아야 믿음이 좋을까요? 물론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지요. 그런데 여기서 백부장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 깊거나 넓지 않습니다. 전통과 종교 생활에 대해 잘 알아야 주님이 기뻐할 만한 믿음으로 성장할까요? 꼭 그것만은 아닙니다. 꾸밈 없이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구약에 대한 지식이나 유대의 전통에 대해 아는 것이 없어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바라보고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권세를 신뢰하는 순수한 믿음. 이 믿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입에서 아멘이라는 말을 끌어냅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키포인트 중 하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존중하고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고 예수님과 관련된 것을 가치 있게 여기는 태도와 중심, 배려. 이것이 믿음이고 겸손이고 승리와 기쁨으로 나가는 신앙의 비결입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보세요. 그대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바로 그 시각에 백부장의 하인이 치유되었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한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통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혈통이나 문화적 한계, 사회적 경계에 제약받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하는 신앙의 능력과 은혜의 경험은 특권적이지 않습니다. 혈연과 학연과 지연에 묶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은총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신하는 유대인에게만 특권적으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은혜 앞에 간절하고 주님 앞에 겸손한 사람에게는 그가 누구이든지 은혜의 길이 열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한국인이나 인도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에게 생명으로 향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나중에 예수의 복음은 로마 제국 구석구석으로 전파되면서 수많은 노예들이 복음을 듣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놓임받는 자유자의 기쁨을 경험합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고린도서에서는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현실은 족쇄와 인습에 묶인 것 같은 노예 신분이었지만 그들의 심령은 독수리처럼 비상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질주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대가 믿은 대로 그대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말하는 것도 믿음으로 말하고 생각하는 것도 믿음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생각까지도 주님은 살피시고 우리가 말하고 구하기 전에 미리 아십니다. 끊임없이 들어오고 나가는 생각을 믿음의 가치를 따라 만들고 또 의식의 흐름도 거룩하고 선한 것을 쫓도록 말하는 것도 선을 이루고 소망을 담아 말할 때 여러분의 일상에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주님의 일하신 흔적, 믿음의 열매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사회적 경계와 문화적 한계를 넘어 역사하는 주님의 능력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약한 것과 우리의 약점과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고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기다리며 주께로 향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크고 놀라운 일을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말하는 것도 믿음으로 말하고 우리 생각과 의식을 믿음의 가치를 따라 거룩하고 경건한 뜻을 쫓아 지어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여, 제주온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자들을 위한 온 교회에 성령님 언제나 역사하시니 온 교회를 출입하는 사람마다 새 은혜로 만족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일상이 새로워지게 하소서. 예수 믿는 기쁨, 예배자의 감격을 이곳에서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온 교회는 예배자들을 위한 성소로 지어져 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공동체로 성장하고 균형 있게 자라게 하소서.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